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은 속박을 풀고 세상을 흔든다입니다. 복음은 단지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구조를 흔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교회가 진짜 복음을 전할 때 사람은 바뀌고 세상은 불편해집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인간의 영혼뿐 아니라 죄악에 얽힌 사회 구조와 그 시스템까지 건드려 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바울이 단지 한 여인을 치유한 사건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영적 전쟁과 경제적 이해관계, 권력이 거기 함께 맞물려서 아주 긴장이 아주 여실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 여인을 치유해 준 것 때문에 그 대가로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까지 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전 중세 시대에도 이런 귀신 들려서 사람들 운을 봐주고 미래를 점쳐주는 그런 여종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한 여종이 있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귀신 들린 여인이에요. 그래서 귀신이 그 사람의 점을 봐주고 그 사람에게 뭔가 앞날을 예측해 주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의 어떤 약점들을 쥐고 흔들면서 돈을 뜯어내는 거죠. 그런데 이 여종은 그 돈을 자기가 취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주인이 따로 있어요. 그 주인에게 돈벌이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쯤 되는 여인 같으면 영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녀는 자신의 의지 없이 이용당하고 착취당하던 그런 존재입니다. 참 약한 존재였던 겁니다. 그녀를 통해서 누군가는 경제적 이익을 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긴장하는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여인은 자기 영혼을 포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여인의 정체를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여 귀신을 쫓아내 버렸습니다.
귀신의 그 속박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풀어냈던 겁니다. 이 여인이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럴 때 그 속에 귀신이 떠나가고 나니까 이 여인이 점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상황을 보고 있던 주인이 이제 돈벌이를 할 수 없구나 하는, 그래서 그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에게서 이제 돈벌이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그렇게 보았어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복음은 이 여인을 살렸지만 그녀를 이용했던 사람들은 그네들이 디디고 섰던 경제적인 기반이 한순간에 무너졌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복음은 사람을 회복시키는 게 분명하지만 비인간적인 구조와 문화, 타락한 이해관계 속에서 아주 팽팽한 긴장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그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해방을 줄 수 있는 것은 복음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복음은 누군가에게 자유가 되는 반면에 다른 사람에게는 아주 불편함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영국의 노예 폐지를 위해서 일평생 헌신했던 사람이 윌리엄 윌버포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젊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부딪혀 만나고 난 이후에 평생을 노예 제도 폐지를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복음이 그에게 준 감동은 자신의 구원을 넘어서 사회에 아주 강력한 그런 영향력을 끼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구원을 주셨다면 나는 이 땅의 불의에도 침묵할 수 없다. 이 땅에 비성서적이고 비윤리적인 것에 침묵할 수가 없었다 하는 그런 고백을 했던 겁니다. 이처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윌버포스가 단순간에 그 노예 제도 폐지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역사한 게 아니에요. 일평생을 그렇게 들고 싸웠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 깨달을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면 박해가 따라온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전도 여행 보내면서 세상이 너희들에게 박해할 것이다, 핍박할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라. 그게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 핍박 때문에 오히려 복음이 더 왕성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복음은 사람을 살렸지만 그 대가는 생각지 않게 아주 컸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끌려가고 옷이 벗겨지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쇠고랑에 채워집니다. 놀라운 점은 그들이 법적으로 어떤 죄를 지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렇게 옷을 벗기고 매를 때리고 감옥에 가두고 쇠고랑을 채웠던 겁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면서 이런 고난 당하는 것은 이렇게 속박을 풀어줄 뿐만 아니라 이 마귀에게서부터 속박을 풀어주고 세상의 구조를 뒤흔드는 그런 능력이 함께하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으로 막 박해가 일어나는 것은 그 사람 뒤에서 역사하고 있는 악령의 역사고 사탄의 역사가 틀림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제대로 전하면 반드시 어둠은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다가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하기 일쑤입니다. 진실을 말했는데 오히려 공격당하는 것이 그냥 밥 먹듯이 쉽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복음의 흔적이 있고 복음의 능력이 제대로 나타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현대 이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다 체포되거나 박해당한 선교사들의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120일간 박해 속에서 오히려 빛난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니카라과의 목회자, 미국 기반의 선교단체에서 파송을 받은 니카라과 목회자 13명이 9개월간 그 땅에서 구속을 당합니다. 혐의가 뭐냐 하면 자금 세탁했다 이거예요. 정치 음모를 일으켰다. 그러나 실상은 정부를 비판하거나 교회를 운영했다는 이유로 기독교인들에 대한 제재로 그들을 사로잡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감옥에서 성경과 가족 방문 금지당했고 열악한 환경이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옥중의 복음 사역을 지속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9개월 만에 해방됩니다. 그리고 나와서 2주 사역 계속해서 옮기는 곳마다 이 사역을 더 힘있게 감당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역사하시더라. 이게 오늘날 선교사들이 받는 고통 중에 하나입니다. 카메룬에서는 아주 긴급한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납치당했어요. 그것도 83세나 되는 영국인 선교사 허브 웰터스라고 하는 사람이 카메룬 무장 세력에게 납치당했어요. 왜? 학교, 교실, 건축 지원 중이었는데 그렇게 학교를 세우고 그렇게 돈을 쏟아 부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걸 마땅치 않게 여기면서 이 사람을 납치했어요. 의료 지원이 시급한 노령의 선교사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거들떠 보지도 않고 그냥 현장에서 복음 증거하는 것을 못하게 하느라고 이런 위험한 일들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사람이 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중국에 억류되었던 데이비드 린 목사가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허가받지 않은 가정교회 사역으로 활동하던 목회자 데이비드 린을 2006년부터 18년간 구금했습니다. 죄목이 뭔지 아세요? 계약 사기했다 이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냥 덮어 씌우는 게 다 죄목이에요. 그는 옥중에서 성경을 번역하고 기도 모임을 지속하며 믿음을 그 옥중에서 사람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2024년 미 국무부와 국제사회의 압력으로 이 데이비드 린을 석방시켰습니다. 북한에서도 15년 노역형을 받은 케네스 배 미국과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었던 배준호라고 하는 선교사가 발각이 되고 적대 행위 혐의로 2014년에 15년 형을 받고 수감되었습니다. 그는 북한 주민들에게 성경을 나누어 주던 중에 체포되었고 2014년부터 수감되어 11월 석방되었습니다. 여러분, 극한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믿음을 증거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수한 박해가 지금도 선교사들 걸음걸음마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북미 선교사는 미국의 선교사죠. IT 갱단에게 잡혀가지고 살해되었습니다. 어린아이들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이 갱단에 의해서 무차별적으로 살해당했습니다. 여러분, 2023년도 20명의 카톨릭 선교사가 순교당했다고 합니다. 2024년도 608명의 목회자가, 선교사들이 목숨을 잃었다고 통계를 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프리카와 라틴 아메리카 등에서 아주 심각한 희생이 두드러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쉬지 않습니다. 복음은 능력이지만 어둠의 공격을 계속 받습니다. 그러나 그걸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누군가는 계속해서 그 어둠을 향하여 빛을 가지고 다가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현대 선교는 위험하고 피와 땀과 눈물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은 복음의 현장이며 우리의 기도와 지지를 받으며 지금도 거침없이 그 어둠의 세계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복음은 속박을 풀어내고 세상을 흔들어 놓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속박을 풀어내고 이 세상을 뒤흔드는 능력이 있으니까 영적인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마귀가 가만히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박해가 세계 곳곳에서 두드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바울과 그 일행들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내일 살펴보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그 한밤중과 같은 그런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유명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이 놀라운 말씀이 바로 이 감옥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추측해 보면, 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복음의 사명자들을 어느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은 미리 준비해 놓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심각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능력으로 그 모든 상황을 다 풀어내시고야 마는구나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내일 구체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기적과 찬양과 간수의 회심과 쇠고랑 찬 채로 찬송을 부르기만 했는데 감옥문이 열렸. 이와 같은 상황은 하나님이 복음 증거자들과 한순간도 떨어지지 않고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억울한 상황 속에 혹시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복음을 위해 침묵하고 참고 계시는 것은 아닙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심각한 상황 속에서 더 강력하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복음은 단지 좋은 말, 착한 삶이 아닙니다. 복음은 세상을 건드리고 사람을 살리고 때로 고난을 불러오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고야 마는 것입니다. 복음은 귀신 들린 여종을 자유롭게 했고 그 대가로 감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감옥 안에서도 우리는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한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믿고 그 능력에 쓰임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